일 인치의 자막이라는 장벽을 뛰어넘으면 더 많은 영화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봉준호 감독님이 말씀하셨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장벽을 뛰어넘어 보고자 합니다. 바로 이탈리아 영화인 시네마 천국을 자막 없이 보면서 말이죠. 저는 비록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지만 배우들의 대사의 억양, 배경음악, 표정 연기, 미장센 등을 보면서 이 영화가 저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제 피부로 직접 느껴볼 겁니다. 이 영화가 끝나고 나면 제 머릿속에 남을 건 배경음악과 배우들의 얼굴 정도일 것 같지만, 그럼 지금부터 제가 정말 보고 싶었던 영화 중 하나인 이탈리아 영화인 시네마 천국을 자막 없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Andiamo. 자, 여기서 자막을 없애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네마 천국이란 뜻이겠죠?
Sì, proprio una bella giornata.
Del re. Basta. Un soldato che faceva tornare. Ma che potevo fare? Finalmente un giorno riuscì a incontrarlo e ci disse che non poteva più vivere. Fine.
어, 방금 자막 없이 시네마 천국을 다 봤는데요. 감상평을 하자면 어... 배경음악이 정말 좋다. 좀 이 시네마 천국이라는 이름을 듣고 왠지 영상 위주로, 대사보다는 영상 위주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대사의 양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시네마 천국에 좀 명대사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명대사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 자막을 켜서 한번 다시 봐야겠습니다.